우리는 어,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을 계속해서 살피는 중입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강론하고 권면했던 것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회개와 믿음을 증언했는데 어, 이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백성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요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먼저는 회당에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다가 석 달 뒤부터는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따로 세워서 그리고 그들을 가르쳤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서 에베소, 아니 그러니까 아시아 지역에는 복음이 많이 전해졌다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때부터는 바울이 제자들에게만 복음을 가르쳤던 것은 아닙니다. 나중에 바울이 에베소 사역을 회고할 때 보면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자신이 늘 기회만 있으면 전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두란노 서원 외의 장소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고 또 세워진 제자들 외의 사람들에게도 그가 하나님 나라를 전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보면 이번에도 에베소에서 바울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전해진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지난주 다뤘던 이 본문의 내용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앞에서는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설명하고 증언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 사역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라고 했다면, 이번에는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에게서 나타나는 능력을 통하여서, 바울을 통해 나타나는 그 능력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다, 이 사실에 강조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능력에 대하여서는 잠시 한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 고린도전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참 성도에게는 그의 삶에서 능력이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 이 성도의 삶에 나타나는 능력에 대하여서 우리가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손을 통해서 많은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능력들을 행하셨답니까? 우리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 바울이 몸에 거치고 있던 이 수건이나 그 앞치마를 가지고 사람들과 접촉을 하면 병도 떠나고 또 귀신도 떠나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바울이 직접 어떻게 가서 뭘 하지를 않더라도 그의 물건만 있어도 뭔가 일이 벌어질 정도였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역사는 바울에게서만 있었던 것은 아니지요. 예수님께서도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깃만을 만졌을 뿐인데도 나음을 입었던 사건이 있었고, 또 사도행전 오 장에서는 사람들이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이기를 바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역시도 아마 뭐 그림자나 뭐 그의 옷깃만으로도 어떤 능력을 행하는 일들이 베드로를 통해서도 일어났다는 것이죠. 물론 이런 종류의 역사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이 사도시대, 교회가 형성되고 또 급속히 전파되던 그 시대에 있었던 특별한 현상들로 보아야 하지만, 오늘날도 분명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 이런 현상으로는 아니더라도 참 힘있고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은 지금도 분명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은 이런 능력의 역사에 대하여 증거할 때에 무엇부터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일 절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비록 바울의 손을 통하여서 능력이 나타나고 있지만 그 능력의 원천은 어디라고 합니까? 하나님이시다라고 합니다. 제 아무리 탁월한 사역자인 바울이라고 하더라도 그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요즘 새벽기도 때에 이제 출애굽기 말씀을 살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세우셔서 그를 바로에게 보내시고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고 또 이적도 행하도록 하십니다. 근데 이 내용에서 참 많이 반복되어 등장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지팡이를 들고 가라. 지팡이로 강을 치라. 지팡이를 어디 어디를 향하여 들라. 그 시대에 왕들은 항상 지팡이를 가지고 그렇게 자신의 일을 했었습니다. 왕의 규, 왕의 홀이라고도 하는데 왕이 항상 손에 그것을 들고서 이렇게 나라를 다스리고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들고 있는 지팡이는 왕의 통치, 왕의 다스림을 상징하는 물건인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도 지팡이를 들고 일하게 하심으로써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와 능력이 지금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왕이 아닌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를 들게 하심으로써 실상은 왕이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이다, 이것을 밝혀 드러내시고자 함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도, 아니 사실 성경 전체도 때로는 직접적인 언급을 생략하고는 있지만 모든 능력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마음대로 부리는 것이 아니라 깊은 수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의 것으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위하여 부르시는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사실상 모든 성도된 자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능력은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자신의 능력을 밝히 나타내시면서 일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크고 화려한 그런 능력은 아닐지라도 정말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참으로 뭔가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셨음을 경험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고 우리가 당하고 있는 그 상황과 환경을 이기고 또 그렇게 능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모두가 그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기도 하지요. 누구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시기마다 다르기도 합니다. 어떤 때에는 정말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가 있는 반면에 또 때로는 그렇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이 차이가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보시면 바울을 통하여서 에베소의 하나님의 능력이 많이 드러나니까 이것을 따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돌아다니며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마술하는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마술은 우리가 오늘날에 접하는 마술이 아니죠. 뭐 이은결 같은 이런 사람이 하는 그런 마술이 아니라 그 시대엔 무당, 점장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신적인 힘을 빌려서 나름대로 능력을 행하면서 뭐 병도 고치고 때로는 귀신도 쫓아내는 일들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마술을 하는 사람들이 능력을 행하는 방식은 어떤 것이냐면 신들의 이름을 아주 크고 강하게 부르거나 또 신들의 힘을, 그 능력을 끌어낸다고 알려진 흔히 말하는 마술책, 나중에 불태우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마술책에 적힌 그런 주문들을 반복적으로 외우는 일로 그런 능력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사실 어떤 신의 이름을 부르는가는 별로 상관이 없었습니다. 뭐 제우스든 뭐 포세이돈이든 뭐 큐피트든 마구잡이로 그냥 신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또 반복적으로 그 주문들을 외워가면서 하나 얻어 걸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서 나름대로 영험하다고 이 알려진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마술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에베소에 와서 바울을 보니까 바울은 자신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능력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거나 귀신을 쫓아내는 이 축기 사역에 있어서도 자신들보다 훨씬 탁월하고 강한 능력들이 드러나고 있으니까 이 마술하는 사람들이 아, 그러면 우리가 저 지금 바울이 부르는 저 신의 이름을 우리도 한번 불러보자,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십삼 절을 보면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니. 바울을 보니까 바울은 항상 예수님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능력을 행하니까 자신들도 바울을 따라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는 있는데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라고 합니다. 그냥 예수라고 하지 않고. 마술하는 사람들은 워낙 신이 많으니까 예수라는 신도 또 여러 신이 있을까 싶어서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거죠. 바울이 좀 전에 지금 전파하던 그 예수라는 이름으로 나도 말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에베소에는 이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많이 드러나니까 그 능력을 따라 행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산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을 보면 이런 식으로 바울을 따라하는 사람들 중에 구체적인 하나의 예를 언급하고 있는데 우리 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대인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앞서 마술을 행하는 사람들도 유대인이라고 하고 지금도 뭐라고 합니까? 제사장의 아들들을 얘기합니다. 사실 유대인들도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일신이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이 사실 유대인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이 지금 이교도들의 방식을 따라서 마술을 행하는 것을 보면 이 시대의 유대인들 중에서도 굉장히 타락한 사람들이 많이 발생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에프에프 브루스라는 한 신학자는 영적인 일을 다스리, 그 다루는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이교도들이 행하는 그 영적인 일들에 많이 노출이 되고 또 유혹에 빠졌을 것이다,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 사람들도 와서 십삼 절에서처럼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의 그 이름을 가지고 자신들도 악귀를 쫓아내 보려고 하는데 악귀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어, 우리 몇 절입니까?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마술하는 자들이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바울도 말하고 또 예수님의 이름도 말하면서 바울처럼 귀신을 쫓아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귀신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실 때에도 제자들도 아직 예수님을 제대로 몰랐을 때 귀신들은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았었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여기 나오는 귀신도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너희는 누구냐? 예수님의 이름도 말하고 바울도 언급하는 너희는 누구이길래 우리를 쫓아내려 하느냐라면서 도리어 귀신 들린 사람이 스게와의 아들들을 덮쳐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뛰어올랐다는 그 말은 이렇게 사나운 짐승이 자신의 먹이를 낚아챌 때에 마지막으로 딱 점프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눌러 이겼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강력한 힘으로 지배하고 있는 현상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은 자신들이 귀신 들린 자들을 덮쳐서 이겨보려고 했는데 도리어 귀신 들린 자가 그들을 덮치고 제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몸이 상하고 옷도 벗겨진 채 벗은 몸으로 도망치는 그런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왜 바울은 되고 왜 이 사람들은 안 되었던 것입니까? 이 사람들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름을 언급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려는 그 선한 일을 해보겠다고 하는 그 열심을 내고 있는데도 왜 이 스게와의 아들들은 바울과는 달리 오히려 귀신들에게 당하고 수치를 겪어야만 했을까요? 왜 그런지 뭐 사실 어렴풋이라도 다들 잘 아시겠지요. 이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입에 담고는 있지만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그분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담은 고백으로서 주님의 이름을 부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평상시 마술하는 사람들이 신을 부르는 그 영적인 행위는 어떠합니까? 비인격적입니다. 비인격. 신의 마음, 신의 계획, 신의 생각, 신의 상태는 아무런 관심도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신을 동참시킬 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 신의 이름을 다 갖다 부르는 겁니다. 제우스든 헤르메스든. 내가 부르고 주문을 외웠을 때 병이 고쳐지고 귀신이 떠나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신의 이름을 비인격적으로 불러오던 그 방식 그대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바울을 보면서 그가 행하는 능력을 자신도 행하고 싶어서, 그러면 우리도 저 신의 이름을 빌려보자. 그가 누구이든 간에, 그가 어떤 생각을 가졌든 간에 저 방식대로 하면 저 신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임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 결과는 수치와 비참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들에게는 믿음이 없었다라고 한마디로 정리할 수도 있겠지만 달리 표현하면 어떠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고 그 이름으로 행하려 하지만 그의 삶에 주님에 대한 인격적인 만남이 없고 그분과의 인격적인 연합도 없이 그저 이름을 입에 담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부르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행하는 그 능력을 행하고 싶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는 분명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크고 분명하고 강력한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나 그 강력하게 역사하는 힘과 능력은 살아계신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안에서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있고 그로 말미암는 참된 고백, 인격적인 고백이 있을 때라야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똑같은 이름을 부르고 있고 제 아무리 똑같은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하더라도 참 믿음으로 참되신 하나님, 성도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만나지 못한다면 그 능력을 힘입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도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음껏 부를 수 있는 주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도전을 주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게 만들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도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비록 나를 통해 하루아침에 뭔가 병이 고쳐지거나 귀신들이 쫓겨나거나 하는 일은 아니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그래야 삶의 순간순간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것을 삶에서 목도하고 경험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의 소원이 없는 성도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지는 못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있지만 똑같이 예배하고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경건생활 하더라도 누구는 넘어지고 실패하고 여전히 자신의 힘으로만 근근히 버티며 살아가고 이런 성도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이 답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기를 원하는 그 성도의 삶에서 먼저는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인격이신 하나님을 대면하여 참으로 그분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찾고 그분을 부르고 있느냐입니다.
말씀을 대하는 자리에 자신을 두고 기도하는 자리를 가지더라도 하나의 주문을 외우는 것 같은 시간, 내가 원하는 일과 내가 세운 계획에 하나님을 소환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주님 안에 있는 능력이 삶에서 나타나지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삶에서 내가 계획하고 내가 실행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는 그 능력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없이 참된 믿음의 고백을 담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없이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만 있지는 않습니까? 그저 바울처럼 신앙생활 능력 있게 잘하는 누군가처럼 어서 빨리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인하여서 어서 빨리 그 능력의 삶을 살고 싶다는 그 욕심 때문에 그들의 인격적인 고백과 그들의 주님과의 그 인격적인 만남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만 남아있는 우리의 삶은 아닙니까? 바울은 자신의 능력에 대하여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성경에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능력, 역사를 따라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뭐라고 한 겁니까? 내가 그분 안에서 또는 그분이 내 속에서 행함으로 능력을 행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고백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 주님과의 관계가 기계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로 존재하다가 어느 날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 그때서 나에게 다가오시는 그런 만남이 아닙니다. 참으로 인격적인 관계, 유기적인 관계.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음을 알고 그분과 대면하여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그의 삶에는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주시는 능력이 분명하게 드러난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정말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인격적인 만남, 교제, 주님과의 동행이 가득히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외적인 삶을 흉내낸다고 해서 어느 날 능력이 갑자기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자리는 우리의 믿음이 있는 자리이고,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지속적인 만남, 인격적인 교제, 그냥 생각 없이 그 이름만 많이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번을 불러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부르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수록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유지하며 살기가 정말 힘들어지는 시대라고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도 그런 어려움들 많이 느끼실 것입니다. 참 성도로 살아가기가 만만치 않구나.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가야 하고 성경적인 질서와 가치와는 상관없는 그 세상의 구조와 환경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버거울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성도는 그저 자신의 능력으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하늘의 승천에 계신 주님이시지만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안에 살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며 살게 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매일의 삶 가운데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 외면치 마시고 주문 외우듯 찾고 부르지 마시고 내 삶에 이용하기 위해 찾지 마시고 참으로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펼쳐지는 역사를 많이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있기를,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여 우리 역시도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부르고 만나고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역시 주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참 인격적인 고백으로 정말 주를 찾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한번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